마, 더 해피타임 좀 가질 수도 있지.
생각해보니까 그러니까 생각해보니까 생각해보니까 해피타임도 가질 수 있는 거 아니야? 생각해보니까 그러니까 생각해보니까 생각해보니까 해피타임도 가질 수 있는 거 아니야?
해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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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루, 나는 해피나루. 행복 가득한 우리 마음에 꿈의 열매 나리. 나루한테 딱 맞는 노래야.
이런 노래도 만들 수 있다니.
어? 너 왜 그래? 소녀들은 다 알고 있지. 평범하면 재미없잖아. 반짝반짝 두근두근을 가득 담아 장식해. 데코 옆 친구의 따뜻한 손에 나의 손을 올려놓으면 서로 서로 연결된 마음, 이제 우린 하나야. 저 멀리 멀리 보이는
프리즘의 빛이 느껴져.
무지개 넘어 넘어 하늘까지 뛰어볼까?
멋진 댄스입니다.
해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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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루, 나는 해피나루. 행복 가득한 우리 마음에 꿈의 열매 나리.